이번 달에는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쟁점이 된 조세심판원 결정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정청구는 납세자가 이미 신고했거나 과세관청이 결정한 과세표준과 세액이 세법에 따른 과세표준과 세액보다 큰 경우에 이를 바로잡아달라고 과세관청에게 경정을 청구한 제도입니다. 이러한 경정청구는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사유의 발생 시기에 따라 처음부터 있었던 사유에 따른 통상적 경정청구, 그리고 사후 발생한 사유에 따른 후발적 경정청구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바로 이 후발적 경정청구인데요. 후발적 경정청구를 할 수 있는 사유로 법에 여러 가지가 규정되어 있지만 그중 하나가 최초의 신고, 결정 또는 경정에서 과세표준 및 세액의 계산 근거가 된 거래 또는 행위 등이 그에 관한 소송에 대한 판결 등에 의하여 다른 것으로 확정되었을 때, 즉 판결에 따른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가 있습니다. 법은 그 사유를 다소 추상적으로 규정하고 있어서 어떠한 판결을 근거로 후발적 경정청구가 가능한지에 대해 납세자와 과세관청 사이에 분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후발적 경정청구 여부가 쟁점이 된 사례를 간단하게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삼산텍의 씨이오 김도산 씨는 이천십이 년에 자신이 보유한 인재컴퍼니 주식을 삼산텍에 십억 원에 양도했습니다. 여기서 십억 원은 상속세 및 증여세법상 보충적 평가 방법에 따라 순자산 가치와 순손익 가치를 가중평균하여 산정된 가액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천십육 년에 인재컴퍼니가 세무조사를 받으면서 시작됩니다. 과세관청은 이천십일 년 사업연도의 소득금액을 증가시켜 법인세를 부과했고, 이에 대해 인재컴퍼니는 조세심판원에 심판 청구를 제기하여 이천십팔 년에 일부 인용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증가된 소득금액 중 일부가 다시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인재컴퍼니의 소득금액이 변동하면 상증세법상 주식가치가 보신 바와 같이 십억 원에서 이십억 원, 다시 십오억 원으로 변동하게 되고, 이에 따른 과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과세관청은 인재컴퍼니에 대한 세무조사로 실제 거래가격 대비 주식가치가 증가한 부분에 대해 특수관계자 간 부당행위로 봤습니다. 따라서 삼산텍과 김도산 씨는 이천십팔 년에 각각 법인세와 소득세를 부과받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 청구로 인재컴퍼니의 주식가치가 다시 감소하게 되면 앞단에 말씀드린 부당행위 과세 부분이 억울한 상황이 됩니다.
결국 삼산텍은 이 심판원 결정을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로 보고 경정청구를 제기했습니다. 삼산텍은 경정청구 과정에서 두 가지 주장을 했는데, 첫 번째 주장은 심판 청구로 감소된 인재컴퍼니의 소득금액을 순손익가치 계산에 반영해야 한다고 봤고, 과세관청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주장은 인재컴퍼니의 확정된 법인세액을 순자산가액에서 차감해야 한다는 것인데, 과세관청은 이런 주장이 인재컴퍼니의 소득금액을 확정시킨 조세심판원 결정과 무관하기 때문에 후발적 경정청구의 대상이 될 수 없다고 봤습니다. 이 주장이 이번 사례의 중요한 쟁점입니다. 조세심판 결정에 따라 확정된 평가대상 법인의 법인세액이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이에 대해 조세심판원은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조세심판원은 삼산텍의 경정청구가 후발적 경정청구의 사유에 해당하여 적법하다고 결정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인재컴퍼니의 법인세액은 주식평가의 산정에 기초가 된 요소인데, 과세관청이 평가대상 법인에 법인세를 부과한 후 조세심판 결정에 따라 감액되었으므로 조세심판 결정에 따라 당초 세액과 다른 것으로 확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판결에 따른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인 것입니다. 둘째, 비록 삼산텍이 이천십팔 년 고지된 법인세에 대해 불복 청구를 제기하지는 않았지만 그 이유만으로 경정청구를 배제하는 것은 불합리하고 근거 규정도 없는 점을 고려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심판례는 평가 대상 법인의 확정된 법인세액을 순자산가액에서 차감할지 여부에 대한 청구가 후발적 경정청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평가 대상 법인의 조세심판 결정에서 직접적으로 다툼이 되었던 소득금액뿐만 아니라 법인세액도 조세심판 결정에 따라 변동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판결에 따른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를 비교적 폭넓게 인정했다는 점에서 참고할 만한 사례입니다. 삼일회계법인은 매달 국내 조세 동향을 담은 뉴스레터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유튜브를 통해 쉽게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